안녕하세요. 빈치 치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임플란트 치료 과정을 몽땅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가짜 치아만을 사용해 영상 만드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먼저 삼 차원 엑스레이를 찍습니다. 임플란트가 어떤 각도로 신경관을 피해 안전하게 들어갈지 프로그램으로 디자인을 합니다. 이번엔 삼 차원 스캐너로 치아의 모습을 찍습니다. 본 뜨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삼 차원 스캔 영상과 삼 차원 엑스레이를 합쳐서 이렇게 생긴 수술 가이드를 만듭니다. 이 틀을 사용하면 임플란트 드릴이 정확한 각도와 깊이까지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치과의사가 실수할 확률이 극히 낮아지겠죠? 뼈의 모습을 치과의사가 직접 안 봐도 괜찮아서 이렇게 조그만 구멍만 만들면 됩니다. 자, 이제 구멍을 뚫어볼까요? 보시다시피 드릴이 일정한 각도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또 딱 정해진 깊이까지만 들어갑니다. 이렇게 물을 많이 사용해야 열이 생기는 것을 방지합니다. 자, 깔끔하고 예쁘게 됐지요? 이 녀석이 임플란트 픽스처입니다. 조심스럽게 집어넣고요. 이 기둥을 임플란트에 심으면 잇몸이 예쁘게 아뭅니다. 어떤 경우에는 이것 대신 임시치아를 그날 바로 넣기도 합니다. 네, 잘 아물고 있는지 확인하고요. 몇 달이 지난 후에 이 기둥을 빼내고 본 뜨는 기둥을 넣고 본을 뜹니다. 그나저나 구독자 여러분들, 저는 요즘 둘째가 태어나서 정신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자녀들을 훌륭하게 키워내신 이 세상의 모든 부모님들 정말 존경합니다. Healing abutment를 다시 넣습니다. 이 주쯤 후에 이렇게 크라운이 완성됩니다. 이것은 중간 기둥과 크라운 일체형이어서 나사로 바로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. 연결 나사를 정해진 값까지 꽉 조여줍니다. 나중에 크라운을 다시 빼야 할 일이 생길 수도 있음을 감안해서 구멍을 레진으로 막아줍니다. 이 파란불을 비춰주면 레진이 금방 단단하게 굳습니다. 이제 잘 다듬어주고요.
네, 완성됐습니다. 지금 막 보신 임플란트 치료의 원가가 궁금하시면 왼쪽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요. 임플란트 가격이 치과마다 또 시술마다 왜 다 다른지 궁금하시면 오른쪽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